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미국 주식 읽어주는 여자 주식누나입니다. 팔월 삼일 화요일 아침, 우리가 잠든 사이 밤새 미국 증시에선 어떤 일이 있었는지 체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날 뉴욕 증시는 장 초반 인프라 투자 기대감 속에 상승세를 보이기도 했지만 주요 경제가 엇갈린 모습을 보인 가운데 장 막판 긴축 우려가 커지면서 혼조세로 장을 마감했습니다. 다우지수 마이너스 영 점 이팔 퍼센트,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 지수도 마이너스 영 점 일팔 퍼센트 이렇게 하락한 반면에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지수는 그래도 플러스 영 점 영육 퍼센트로 마감되었습니다. 음, 일조 달러 규모 초당적 인프라 지출안에 대한 기대감은 증시에 긍정적으로 작용했습니다. 미 상원은 전일 도로, 교량, 광대역, 철로, 수도관, 공항 등에 투자하는 일조 달러 규모의 인프라 지출안의 문구를 최종 마무리했습니다. 척 슈머 민주당 상원 원내대표는 해당 법안을 팔월 의회가 여름 휴회에 돌입하기 전에 상원 본회의 표결에서 이를 통과시킨다는 계획으로 전해졌습니다. 시장에서는 인프라 지출안이 오는 팔월 의회가 여름 휴회에 돌입하기 전 의회를 통과할 경우 경기 회복에 대한 기대감이 다소 살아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. 하지만 페드의 긴축 우려는 재부상하는 모습이었습니다. 크리스토퍼 월러 페드 의산, 이사는 장 막판 테이퍼링과 관련해 이르면 시월에 시작할 수 있을 것이라고 밝혔는데요. 월러 이사는 씨엔비씨와의 인터뷰에서 팔월과 구월 고용이 팔십만 명대로 증가한다면 테이퍼링을 위한 기준을 충족할 것으로 예상된다며 구월에는 이와 관련한 발표에 준비할 필요가 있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. 이어 앞으로 두 번의 고용보고서에 테이퍼링 여부가 달렸다며 지난번처럼 지표가 강하게 나온다면 필요한 진전을 이루겠지만 그렇지 못하다면 상황이 두 달가량 늦춰질 수 있다라고 밝혔습니다. 그에 따라 지수가 상승하다가 쭉 막판에 밀려서 끝나는 모습이 나타났죠. 또 코로나십구 재확산 우려 역시 지속되고 있는 모습입니다. 미 질병통제예방센터 자료에 따르면 미국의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 수는 지난 칠 일간 하루 칠만 이천 명을 넘어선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워싱턴 포스트는 워싱턴 대학 건강측정평가연구소의 예측 모형을 인용해 미국의 코로나십구 확진자 수가 다음 달 중순까지 하루 최대 삼십만 명까지 증가할 수 있다라고 경고했습니다. 한편 백악관은 이날 최소 일 회 백신을 맞은 미국 성인의 비율이 칠십 퍼센트를 기록했다고 밝혔는데요. 이는 당초 백악관이 목표로 한 칠월 사일보다 한 달가량 늦게 달성된 거, 어, 것이고 또 이, 이 회차 백신 접종까지 완료한 성인은 전체의 육십 점 육 퍼센트에 달하고 있습니다.
그리고 이날 발표된 주요 경제 지표는 엇갈린 모습이었습니다. 아이에이치에스 마킷이 발표한 미국의 칠월 제조업 피엠아이 확정치는 육십삼 점 사로 역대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. 이는 전월 확정치와 시장 예상치를 모두 상회하는 수치였죠. 하지만 반면에 전미 공급관리자협회가 발표한 칠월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는 오십구 점 오를 기록해 시장 예상치와 전월 수치를 모두 밑돌았습니다. 미 상무부가 발표한 유월 건설 지출은 전월 대비 영 점 일 퍼센트 증가한 연율 일조 오천오백이십이억 달러를 기록해 시장 예상치를 하회했습니다. 전년 동월 대비로는 팔 점 이 퍼센트 증가, 오월 건설 지출은 기존 일조 오천사백오십삼억 달러에서 일조 오천오백십이억 달러로 상향 조정됐습니다. 그리고 이날 국제유가는 중국 제조업 지표 부진 등에 급락을 했는데요. 더블유티아이 구월 인도분 가격은 전거래일보다 이 점 육구 달러, 즉 마이너스 삼 점 육사 퍼센트 급락한 칠십일 점 이육 달러에 거래 마감되었습니다. 네, 종목별로도 한번 살펴볼까요? 어, 주요 기술주인 팡주를 보면 이제 엇갈린 흐름이 나타났는데요. 페이스북 같은 경우 마이너스 일 점 이이 퍼센트 가장 큰 폭의 하락률을 기록했습니다. 그리고 뭐 애플이나 넷플릭스 등 모두 약보합권에서 거래를 마쳤습니다. 반면에 이제 아마존이나 구글 같은 경우는 어, 그래도 양, 강보합세를 나타내면서 마감되었습니다. 또 무엇보다 테슬라 주가, 어, 어제 좀 강하게 움직이는 흐름이 나타났었는데요. 어, 최종적으로는 삼 점 이칠 퍼센트에 마감이 되었죠. 다시금 이제 칠백 달러 선에 안착하는 흐름이 나타났습니다. 음, 미 투자 전문 매체 배런스는 중국 전기차 경쟁업체들의 판매 호조와 포드의 영업이익 전망치 상향 조정이 테슬라 주가를 끌어올렸다라고 분석했는데요. 배런스는 테슬라에 대한 구체적인 소식이 없음에도 큰 폭의 상승세를 보이며 랠리를 펼친 가장 유력한 이유로 중국 전기차 시장의 성장을 꼽았습니다. 음, 또 이제 종목별로 한번 체크를 해보면요. 이렇게 흐름 뭐 전체적으로 잘 이어가고 있습니다. 뭐 조정받은 종목들도 있고 반도체 쪽은 그래도 흐름이 계속 세게 이어서 가고 있다는 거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스퀘어가 좀 이제 또 급등하는 흐름이 나타났는데 그 이유가 이 어, 미국 핀테크 기업이죠. 이 스퀘어가 호주 후불결제 일 위 기업인 애프터페이를 인수한다는 발표에 주가가 십 퍼센트가량 치솟았습니다. 이 잭도시가 이끄는 미국 모바일 결제 업체죠. 스퀘어. 어, 이 소, 어, 호주의 후불결제 서비스예요. 그 애프터페이는 이 회사를 이백구십억 달러, 약 삼십삼조에 인수할 거라고 하는데 호주 기업 역사상 최대 규모라고 합니다. 이번 인수는 주식 교환 방-, 방식으로 이루어질 건데 애프터페이 주주들은 스퀘어 주식의 십팔 점 오 퍼센트가량을 갖게 될 거라고 합니다. 또 스퀘어는 자사의 셀러 앤 캐시 앱 사업부에 애프터페이를 통합해서 더 많은 소매점에 후불 결제 서비스를 제공할 계획이라고 합니다. 거래는 이천이십이 년 일 분기에 마무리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. 스퀘어의 이런 행보는 젊은 세대를 중심으로 급성장하는 선구매 후 지불, Buy Now, Pay Later, 이 시장을 선점하기 위한 것으로 풀이되고 있습니다. 잭도시 스퀘어 씨이오는 스퀘어와 애프터페이의 금융 시스템 공정화, 접근성 완화 등 목적이 비슷하다라고 말했고, 또 애프터페이의 공동 창업자 닉 물러와 안토니 아이즈는 스퀘어와 합병으로 우리는 미국과 전 세계 시장에서 성장이 가속화될 것이다 라며 기대를 나타냈습니다. 네, 어, 선구매 후지불 시스템을 여러분들이 아마 쿠팡을 사용해 보신 분들이라면 어느 정도 감이 잡히실 거예요. 어, 그에 따라서 지금 전자결제 쪽에서 또 흐름이 강한 종목이 있는가 하면 이렇게 반대로 쭉 빠진 종목도 있는데, 우리가 근데 이쪽 전자결제는 계속해서 눈여겨봐야 할 섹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어, 어제도 이제 설명드린 종목 중에 하나 있죠. 뭐 다날도 있고 또 혹은 엔에이치엔 한국결제, 어, 우리나라에서는 이쪽 좀 피지사를 맡으면서 흐름이 또 많이 성장했다가 주춤했다가 이렇게 있는데, 지금은 또 다시 나쁘지 않은 그런 흐름을 타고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. 계속해서 한번 눈여겨보면서 그 회사에 대해 공부해보는 거 어떨까 싶습니다. 음, 네, 전체적으로 뭐 은행주며 뭐 여기 뭐 식음료, 소비재, 조정받은 색, 조정, 조정받은 뭐 종목도 있고 계속해서 잘 가고 있고 좀 강보합, 약보합으로 좀 지지부진하게 움직이고 있는 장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무엇보다 테슬라의 흐름이 너무 좋았기 때문에 오늘 우리나라 장에서도 좀 이 전기차 관련 섹터가 또다시 좀 강세를 나타낼지 어쩔지 지켜보면 어떨까 싶어요. 최근에 계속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흐름이 강했거든요. 좀 소재 소재, 부품 장비 관련주들 특히나 강했죠. 음, 그리고 신재생 에너지 역시 흐름 좀 좋게 움직이고 있다라는 거, 우리나라 장도 좀 조정을 받다가도 그래도 어, 단박에 살려낼 힘이 있다라는 거 계속 염두하시면서 매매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어제 이제 우주항공 섹터에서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흐름이 정말 강했는데 어, 버진갤럭틱도 여기서 또 좋게 흐름 이어갔다라는 거 하나 체크해 보시면서 오늘장 흐름 어떨지 눈여겨보시면 좋겠네요. 어, 오늘 화요일장, 자, 어제 월요일장 다행히 팔월 첫째 주, 팔월 첫날의 월요일장 흐름 괜찮게 끝났어요. 음봉으로 깊게 밀렸다가도 어, 기관의 수급으로 쭉 끌어올렸고 또 외국인의 이 수급 변화로 인해서 지수 양봉 전환하면서 마감되었습니다. 흐름 강하게 끌어올렸는데요. 오늘도 그 흐름, 상승 흐름 이어서 또 보여줄지 어쩔지 우리가 또 눈여겨봐야겠죠? 어, 주식 누나랑 계속해서 공부하면서 오늘도 시장 상황 체크하고 또 오늘 같은 날에서도 수익 챙길 수 있는 종목들 공부해 봅시다. 오늘도 이따 열두 시 라이브 방송에서 만나도록 해요. 자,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. 재미있게 봐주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댓글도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. 이상 주식 알려주는 여자 주식누나였습니다. 또 만나요.